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모피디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 회사가 재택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오늘 26일 지금 출시된 LG의 중저가형 신모델 Q92, LG의 Q9 5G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LG가 어느 정도는 정신을 차렸다고 보여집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했던 LG의 벨벳을 보면 LG의 핸드폰에 대해 거의 사망 선고를 내렸었죠. 이 벨벳이라는 핸드폰 자체는 잘 나왔습니다. 디자인도 나름 이쁘고 스펙도 탄탄하고 괜찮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가격 정책이죠. 더 이상 플래그십을 만들지 않고 중저가형 시장을 다 먹어버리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결국 출시된 출고가는 90만원이었습니다.
뭔 개소!
출시하고 나서 더 제대로 알아보니 뭔가 중저가형 가격에 플래그십 모델의 스펙을 능가하는 그들이 말한 진정한 매스 프리미엄이 아니라 단순히 그냥 100만원 이상의 플래그십 모델에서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것들을 다 빼버리고 가격을 조금 낮춰서 출시해버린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LG 입장에서는 이 벨벳이 분명한 기회였을 텐데 결국은 다들 면복을 빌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하지만 이번에 출시한 LG의 Q9 5G 모델은 다릅니다. 스펙은 90만원짜리의 벨벳과 똑같이 나오면서 가격이 무려 49만원, 출고가가 무려 49만원으로 나왔습니다. 거의 벨벳의 반값입니다. 지금 현재 이 LG의 Q9 5G 모델과 비교될 만한 게 삼성의 A5 5G 모델입니다. A5 5G 모델은 현재 출고가가 57만원입니다. 오히려 지금 출시한 Q9 5G 모델이 삼성의 A5 5G 모델보다 스펙은 더 좋으면서 가격은 오히려 7만원이나 더 낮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뭐 디자인은 개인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이렇게 출시를 해버리면 가장 배 아픈 사람들은 누굴까요? 바로 직전에 벨벳을 구입했던 사람들입니다. 같은 스펙인데 반값으로 후속 모델을 출시를 했다는 건 어떻게 보면 LG가 이번에 큰 마음을 먹었다는 것이고 벨벳의 실패를 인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LG는 정말 인정을 안 하거든요. 물론 실제 사용기나 후기를 좀 더 보고 판단을 해야겠지만 현재로서는 LG가 확실하게 승부수를 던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출시 소식과 스펙에서만 이야기를 다룬다면은 제가 모피디가 아니겠죠. 자, 그럼 이 LG의 Q9 5G 모델을 어떻게 사야 잘 사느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 자급제도 많이들 물어보셔서 대답을 좀 해드리면, 평소에 제 영상을 못 보셨거나 아니면 알지 못해서 추가 지원금을 하나도 못 받고 구매를 하시는 분들일 경우에는 자급제로 사셔도 무방합니다. 자급제로 사신 다음에 지금 또 바뀌어서 LTE 요금제로 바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사셔도 전혀 다를 게 없고요. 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르겠죠. 이번에는 저가형이기 때문에 5G 모델 요금제 중에서 가장 낮은 55,000원짜리 5G 슬림 요금제 기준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현재 공시지원금은 KT 기준으로 10만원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공시지원금이 낮을 땐 요금 할인을 선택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금 할인을 선택하면 55,000원 5G 슬림 요금제에서 매달 25% 할인을 받게 되고요. 여기서 또 추가 지원금을 판매하는 곳에서 추가로 받아내셔야 하는데, 중요한 건 이 모델은 5G 모델이죠. 제가 매번 5G 모델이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5G가 빨라서, 5G가 잘 터져서가 절대 아닙니다. 5G 요금제로 개통을 하면 추가 지원금을 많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5G 모델이 좋다고 하는 겁니다. 현재 5G 슬림 요금제 기준으로 29만원 정도의 추가 지원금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프라인 성지들을 잘 찾아보면 더 싼 곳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55,000원짜리 요금제에서 매달 25% 요금 할인을 받으면서 추가 지원금을 30만원 가까이 받아내면 남은 기기값은 20만원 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또 팁은 이렇게 추가 지원금을 많이 받고서 6개월 뒤에 LTE 요금제로 변경하시면 더 좋습니다. 제가 한때 제 주변 가족, 친척들 그리고 조카들한테 전부 갤럭시 진2라는 삼성의 모델을 추천을 해줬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기기값도 다 빼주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때 당시에 갤럭시 진2만큼 잘 나오고 가격도 낮게 나왔던 모델이 없었습니다. 비교 대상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고민하지 않고 바로 갤럭시 진2를 추천을 해줬었습니다. 그때 그랬던 것처럼 지금 저가형은 무조건 LG의 Q9 5G 모델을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추천할 수밖에 없는 가격대이고 스펙입니다. 오늘 출시를 했는데 과연 앞으로 몇 대가 팔릴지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막 출시한 LG의 신제품 Q92, Q9 5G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핸드폰을 잘 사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죠. 플래그십 모델 신제품을 사전 예약 기간 동안에 사자. 플래그십 모델이 출시하고 나서 2년이 지났을 때 싼 가격에 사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저가형을 더 싸게 사자. 이 세 가지 중 바로 세 번째에 해당되는 LG의 Q9 5G 모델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모피디였습니다. 안녕!